박사님, 저는 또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박사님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세요?
스트레스요?
네.
일단 저 커피 좋아합니다. 네.
두 잔, <laughs> 욕심꾸러기!
두 잔. 네.
커피, 그리고 또.
그리고 또 두 번째, 제 또 별명 있잖아요.
뭔데요?
치요.
어? 치요?
치킨 요정.
치킨! <laughs> 아, 치킨 좋아하시는구나.
아, 근데 내 입으로 요정이라고 말하니까 어떡해.
아, 괜찮아요, 선생님. 저는 원조 요정인데요, 뭐. <laughs> 보석 요정인데요, 뭐. 보여, 보여.
원조 요정.
<laughs> 원조는 다른 분들 핑클 에스에스 분들 계시니까 저는 그냥 보석 요정.
아, 네네. 어. 오, 잠깐만요. 스트레스 많죠. 근데 또 한편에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스트레스는 자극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살면서 받는 자극. 근데 이 자극 중에는 과도한 것도 있고 또 피할 수 없는 것도 있고 꼭 받아야 되는 자극도 있고 결국 내가 어떻게 잘 대처하느냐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네.
네.
그럼 그렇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좀 높게 만들어주는 게 또 부모의 임무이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도 생각보다 스트레스가 많아요.
음. 음.
에이, 애가 뭐 조그만 애들이 무슨 스트레스야?
음.
이렇게만 생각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무슨 생각을 하나?
네, 네.
또는 이 아이는 어떤 마음일까? 가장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일까? 이 아이는 어떨 때 좀 힘들까? 뭐 이런 거에 관심을 늘 가지시고 이런 부분을 좀 잘 알아보려는 마음만 있으시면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주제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잉 반응 안 돼요.
과잉 반응. 아, 그래요.
네.
뭐든 과하다는 건 좋은 게 아니에요.
음.
과유불급, 그죠?
음, 네, 네.
네, 과한 건, 네, 어쨌든 우리가 좀 자제할 필요가 있는데요. 뭐 이런 게 어떤 건지 우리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같이 보실까요?
여보, 나 왔어.
어, 다시 왔어?
아,
얼른 씻고 나와 밥 먹게.
그래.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아! 아, 나 진짜.
괜찮아?
아, 좀 치우고 좀 살자. 이게 뭐.
아니, 이때까지 애들이랑 지내봐. 청소도 이제 겨우 하는데.
알지, 알지. 아니, 그래도 이건 좀 너무하다. 아프다, 진짜. 한솔, 이거 다 치워, 빨리, 장난감.
이거 내가 다 어지른 거 아니야. 얘 것도 많아.
너 일로 와. 쟤는 동생이잖아. 네가 오빠인데. 아니, 그리고 네가 놀는 거 네가 치워야 하는 거 아니야?
싫다고. 이거 내가 다 어지른 거 아니라고.
야, 너 싫으면 다 안 할 거야? 너 꼭 해야 하는 것도 싫으면 다 안 하고 살 거야? 너 싫다고 해서 다 안 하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해?
아, 빨리 치워.
싫어! 나 힘들어!
야, 원래 사람 사는 게 힘들어. 하, 아빠도 회사 가면 힘들어. 그래도 힘들다고 안 하면 아빠 잘려. 아빠 잘리면 이거 뭐 장난감도 못 사줘.
아빠가 언제 장난감 많이 사준 적 있어?
야, 자 봐봐. 이거 다 누가 사준 거야 이거? 어?
아빤 잘 안 사줬잖아! 아빠 미워!
이거 봐라. 너 아빠 밉다고 했지? 아빠도 네가 항상 좋진 않아. 너도 어? 아빠 말 안 들어주잖아. 아빠라고 뭐 네가 뭐 해달라는 거 다 해줘야 되는 법 있어?
아휴, 왜 애랑 똑같이 그래?
아이, 당신이 그렇게 맨날 끼어드니까 얘가 날 무시하는 거 아니야. 에휴.
오은영 박사님, 제가요, 아들 둘을 키우는 느낌이라니까요. 저럴 때 보면 애랑 똑같지 않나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 영상에서요.
네.
아빠가 아들과 아주 말 한마디 한마디를 마치 낚시꾼이 탁 해서 탁 물고기를 낚아채듯이 말을 다 낚아채면서 말에 의한 맞대응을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말 맞대응.
말 맞대응.
응, 말로 맞대응을 하기 시작하면 이거는 가르침이 아니라 싸움이 돼요.
아, 아, 실갱이하고는 또 다른 거군요.
배틀이 돼요. 배틀. 그렇죠. 배틀이 돼요.
어, 네.
그래서 말로 맞대응을 하는 것도 사실 과잉 반응이에요. 이거 사실 별거 아니잖아요.
네.
이게 무슨 큰 사건도 아니고 아이들이 뭘 잘못한 것도 아니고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니에요.
음.
그리고 아빠도 아이들한테 나쁘게 대한 것도 아니고 아빠가 크게 잘못한 것도 아니에요.
음.
어떻게 보면 일상에서 아주 빈번하게 발생되는 작은 일인데 이거에 과잉 반응하기 시작하면 큰 일이 돼 있어요.
음. 네.
아빠가 나쁘다, 아빠가 밉다. 아빠 중에는 그렇지, 얘는 인간이 돼야 된다부터 시작한다든가, 아니면 아빠들 중에는 너 나 미워?
음, 쟤는 어떻게 뭐가 되려고 저러나.
그럼 너 나가, 너 혼자 살아 이러기도 해요.
<gasps>
아유, 아빠들 피곤하죠.
음, 피곤하죠.
네, 회사 생활이라는 게 정말 약간 속되게 이렇게 표현해요.
음,
더럽고 치사한 일 다 겪으면서 지내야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맞아요.
그리고 또 가장이시니까 또 이 책임감, 또 가족에 대한 사랑 이런 것 때문에 나가서 그 힘든 일, 이 힘든 게 몸이 힘든 것만 해당되겠습니까?
음, 음, 음,
예, 마음이 힘들 때도 많죠.
네. 음,
이걸 겪어내고 오신 거예요. 딱 들어왔는데 아이들이 뭐 아빠 이럴 때 사실 하루의 피로가, 하루의 스트레스가 다 해소가 되긴 해요.
음,
근데 또 하필이면 그때 또 이 불이익이 밟힌 거야. 막 거의 전기가 찌리리 온 거야. <laughs> 뭐 화난 마음을 원래 애들한테 화풀이하면 안 돼.
음, 음,
왜냐하면 아이들은요, 우리 집 안에서 가장 사랑하는 약자예요.
그래서 가장 사랑하는 약자한테 나의 좋지 않은 감정을 이렇게 탁 표현하기가 아주 쉬워요.
네.
그래서 언제나 이 비밀번호 삑삑삑 누르실 때 그 전에 무슨 생각하고 들어가셔야 되냐면, 밖에서 있던 거는 내려놓고 들어간다.
네.
이런 마음으로 한 번쯤 밖에 일은 밖에 일이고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간 순간 내 가정은 나의 가장 사랑하는 가족들이 모여있는 가장 행복한 공간이다.
음. 네.
이 마음을 한번 먹고 들어가면 훨씬 덜해요.
그렇다면 우리 지금 설명해 주신 이야기들로 좀 편안해진 육아 한번 보고 싶어요.
네, 볼까요?
네.
여보, 나 왔어.
어, 당신 왔어?
아,
얼른 씻고 나와, 밥 먹게.
그래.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아! 아, 나 진짜.
괜찮아?
아, 좀 치우고 좀 살자. 이게 뭐야.
아니, 이때까지 애들이랑 지내봐. 청소도 이제 겨우 하는데.
알지, 알지. 아니, 그래도 이건 좀 너무하다. 아프다, 진짜. 한솔, 이거 다 치워, 빨리, 장난감.
이거 내가 다 어지른 거 아니야. 얘 것도 많아.
그렇지. 이거 네가 다 어지른 거 아닌 거 알아. 동생이 어지른 거 이거는 아빠가 도와줄게. 일단 너 네 장난감만 좀 치워. 네가 어지러운 거니까 네가 정리하는 게 맞잖아.
아, 근데 너무 힘들어.
그럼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해봐. 저기 책은 책꽂이에 네가 꽂아. 다음에 찾을 수 있게 꽂기만 해.
아, 이거 언제 다 해.
일단 시작해봐. 힘들면 아빠랑 같이 하면 되지. 무거운 거나 높이 있는 건 아빠가 또 도와줄 거야. 네 책이고 네 장난감이고. 네가 가지고 논 거니까 이건 네가 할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원래 네가 해야 하는 거거든.
아까 쟤도 착한 거 본 거 같은데. 치, 아빠는 내 말도 안 들어주고.
아니, 들어줄 수 있는 건 당연히 들어줘야지. 근데 다 들어줄 수는 없어. 그중에 안 되는 게 있거든. 들어줄 수 있는 건 들어줄 거야.
아, 이거 언제 다 치워.
네가 이렇게 해주니까 아빠가 힘이 덜 든다. 이거 아빠 없을 때 하면 엄마가 엄청 좋아하겠는데? 민서야, 아빠 봐봐. 진짜 잘하지? 박수 쳐줄까? 박수!
와, 오빠 잘한다.
잘한다! 와! <laughs> 민서야, 너도 여기 바구니에다가 인형 좀 담아. 할 수 있지? 그렇지. 잘하네.
네.
아, 아이를 키우면서 어른들도 성장한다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이걸 한 번씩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이 어리든 나이가 들든요, 인간은 늘 감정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마음이 상하면 그 뒤는 다 꼬여요. 그러니까 마음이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비위를 맞춰주라는 게 아니고요.
네.
마음이 서로 많이 상하지 않게 하는 대화나 그런 태도는 배워야죠.
네. 음.
똑같이 어떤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할 때 굳이 상대의 마음을 많이 상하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네. 그쵸.
왜냐하면 마음이 상하면 꼬입니다, 일이. 과잉 반응 줄입시다.
음.
한솔아, 너 골고루 먹어야 하는 거야. 너 어른 돼서 이것도 안 먹는다, 저것도 안 먹는다 그러면 사람들이 너랑 밥 먹기 불편해. 자, 이거 시금치도 좀 먹어. 응? 먹어, 빨리.
아, 싫다고! 나 진짜 토할 것 같다고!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아빠가 너한테 뭐라고 그랬어? 사람 때리면 절대 안 된다고 했지?
아, 왜 그래, 밥상에서.
아니, 아무리 밥을 먹고 있어도 그렇지. 내가 웬만하면 넘어가는데 아빠가 골고루 밥 좀 먹으라고 했다고 아빠를 발로 차잖아.
괜찮아, 얼른 밥 먹어.
네가 유치원에서 공부도 잘하고 칭찬도 많이 받는다고? 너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인간이 먼저 돼야 돼, 인간이.
여보, 그만 좀 해.
당신이 자꾸 이러니까 애가 맨날 맛있는 거나 먹고, 어? 아빠가 좀 뭐라 했다고 발로 차고 이러는 거 아니야. 오은영 박사님, 이럴 땐 눈물 쏙 빠지게 아주 호되게 절대 잊지 못하게 혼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음흠.
아들을 사랑한다는 거죠.
음. <laughs> 네.
잘 키우고 싶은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잘 키우고 싶어서 좀 편식하는 것도 눈에 거슬리는 거예요.
음. 네. 개선은 되나요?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확 안 잡아도 괜찮아요?
쥐인가 뭘 잡아, 잡기.
<laughs>
<laughs> 식습관 부모가 꼭 가르쳐야 되는 거 맞긴 맞아요.
네.
그리고 골고루 먹는 게 맞는 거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의 가장 큰 문제는요. 골고루 먹는 게 좋아.
음.
입에 안 맞는 것들도 좀 있는데 앞으로는 좀 노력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네가 하는 게 중요해.
음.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해보렴.
네.
식습관은 중요하단다. 요 정도로 말해주면 돼요.
음. 딱 거기까지.
근데 너무 요걸 가지고 나중에 이제 부부싸움까지 생길 정도로 이게 너무 이제 과하게 반응하는 거지.
음. 음.
더군다나 밥상머리에서. 밥 먹을 때는 좀 안 좋은 소리하면 잘 안 들어가요. 안 먹혀요.
음. 안 먹히죠. 밥.
네, 왜냐하면 밥은 정말 편하게 먹고 싶은 게 밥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좀 과한 거예요.
음.
그래서 밥상머리에서는 눈물 쏙 빠지게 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아, 지금 방금 얘기하셨던 것처럼 어떻게 눈 쏙 빠지게 혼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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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 물어보셨던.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급한 마음을 먹으면 오히려 관계가 나빠져요.
네. 역효과가 나겠네요.
네, 그러니까 아이에게 필요한 이야기는, 특히 싫은 이야기는 좋게 말해주시는 게 좋아요. 좋게 말해준다는 거는 비위를 맞추고 오냐오냐 해주는 게 아니라, 쩔쩔매는 게 아니라 중요한 이야기를 분명하게 알려주되 좋게, 소리 지르지 말고 화내지 말고 눈 부릅뜨지 말고 지나치게 겁주지 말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음. 네.
음. 아빠가 피곤도 하고 아까 너한테 여러 번 골고루 먹으라고 했는데 네가 안 먹으니까 아빠가 짜증이 조금 나려고 해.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너한테 가르쳐줘야 되니까 아빠가 마음을 가다듬어 볼게. 너 골고루 먹는 거 맞다는 거 알지?
알아요.
그래, 알면 됐다. 아빠가 너 골고루 먹으라고 하는 거 너 당장 입에 넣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 네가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을 알아갔으면 좋겠어서 그래.
아, 알았어요.
아, 음. 아빠가 마음 다시 한번 다잡는다?
왜요?
내가 순간 네가 나를 때렸나 생각했거든. 근데 네가 나를 때린 거 아니라는 거 아빠도 알아. 네가 좀 징징대다가 실수한 건데 다음엔 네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듣기 싫은 소리도 좀 듣게 돼. 속담 중에 몸에 좋은 약이 입에 쓰다 이런 말도 있거든. 엄마 아빠가 잘 커라고 하는 말 중에는 그 순간 듣기 싫은 말도 많아. 네가 듣기 싫다고 짜증낸다고 엄마 아빠가 그 얘기를 안 할 수는 없어. 골고루 먹는 거는 네가 꽤 오랜 시간 동안 고쳐 나가야 하는 거야. 그리고 실수했을 때는 바로 죄송합니다 하는 거야.
아빠 죄송합니다.
그래, <laughs> 그렇지.
식사 시간이 너무 평화로워요, 지금.
그쵸. 근데 눈물 쏙 빠지게 아주 무섭게 얘기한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를 여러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이 식탁 위에서 불필요하게 감정 싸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얘 아빠가 그렇게 화내듯이 얘기할 땐 또 엄마가 어, 왜 밥 먹는데 애한테 화를 내고 그래.
음. 음, 음.
그러면 너 내가 왜 아이한테 훈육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왜 당신이 껴들어서 내 말을 이 아이가 아닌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해 라고 또 얘기하면 먹어 뭐
네, 끼어드냐? 어. 음. 그렇죠. 또 엄마는 아, 먹어 먹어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먹는 게 더 중요해? 뭐 이렇게 되면서 어, 그렇죠.
어, 그건 내가 얘기한 건 무시하라는 얘기야. 그렇게 되면서 또 크게 싸울 수가 있는데 저렇게 행복하게 웃으면서 정리가 됐어요.
어. 어. 그렇죠. 근데 웃지 않으셔도 돼요.
음.
굳이 웃음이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다만 너무 이제 과하게 흥분을 하거나 과하게 화를 내지 않는 거, 과잉 반응 안 하는 것만 지키도록 노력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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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아빠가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네.
이게 아이한테 주는 의미가 있어요.
어, 어떤?
왜냐하면 아, 아빠가 이렇게 할 때는 아, 아빠도 좀 감정을 진정시키려고 노력하는구나.
네. 음. 음.
그러면 아, 이 상황이 좀 아빠도 화낼 만한 상황이었나? 이런 것도 아이가 생각도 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솔선수범, 네, 화가 났을 때 화를 과하게 내지 않도록 음, 아빠 본인이 조금 진정하는 모습을 아이한테 직접 보여준 거잖아요.
네네. 음. 네.
네. 이게 되게 아이한테 좋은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아, 어디 있지? 아, 여기 있었는데.
한솔이 왜 그래?
여기 끼우는 거. 여기 이렇게 끼우는 거 없어. 어디 갔지?
음, 여기 다른 걸로 끼우면 되겠네.
아, 아니야. 거기 있어야 하는데. 어디 있지?
뭐 이런 걸로 해도 되겠네.
아, 아니야, 이거. 다시 사줘. 다시 사놔.
아니, 그거 하나 없어졌다고 세트를 다시 사는 게 말이 되니? 여기 비슷한 걸로 끼우면 되겠네. 이거 한번 해봐.
다시 사줘.
너 엄마하고 간수 잘 하라고 했지? 저번에 또 잃어버려가지고 난리를 펴갖고 엄마가 소파 밑에서 겨우 찾았잖아. 그때 엄마가 뭐라 그랬어? 이렇게 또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놀고 나면 잘 정리해놓으라고 했잖아. 네가 잘못한 거 가지고 왜 엄마한테 짜증내? 그걸 엄마가 잃어버렸겠어?
아, 몰라. 나 이제 이거 안 놓을 거야. 갖다 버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떼를 부릴 땐 무시하라 그랬지. 무시하자, 무시.
아, 엄마! 아, 엄마! 같이 하자. 같이 찾자, 같이. 아, 엄마! 엄마, 왜 말 안 해? 같이 찾아보자. 같이. 그럼 저걸로 그냥 놀자. 엄마!
박사님, 저 무시 잘했죠? 저 오늘 성공입니다.
우리 육아책 보면요, 아이가 문제 행동을 할 때 무시하세요 이런 표현이 많이 나와요.
음.
육아책들 중에는요, 외국에서 쓰여진 것들을 번역한 것들도 꽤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이 무시하세요의 아마 원저는 overreaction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음. 어.
그러니까 우리 한국말의 무시는 외면과 회피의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그 지금 이 엄마는 육아책에서 본 아이가 문제 행동을 할 때는 무시하세요를 그렇게 이해해서 열심히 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실 열심히 한 거는 칭찬받을 만하고, 그러나 무시하세요라는 거를 잘못 적용을 하신 거죠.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 엄마는 그걸 열심히 본인은 맞다고 생각하고 하신 거예요.
음.
그래서 외면과 회피를 했기 때문에 아이를 완전히 그림자 취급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문제 상황에서 과잉 반응은 안 해야 되겠지만 이 인간 자체를 무시하면 안 돼요. 인간 자체를 없는 걸로 취급하시면 안 되거든요.
음. 음, 음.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이것을 교육적으로 다루어야 돼요.
아, 네.
그럼 예를 들어 화가 나 있어요.
네.
그러면 정말 솔직하고 진솔하게 제가 얘기하라고 그랬죠.
네. 네.
엄마가 지금은 화가 나 있어서 너랑 얘기하면 엄마가 감정을 폭발할 것 같아.
음.
그러면 안 되잖아.
음.
나도 진정할 시간이 필요해. 너한테 말해주는 거야.
아, 네.
근데 그 이야기 설명이 없이 저렇게 그림자처럼 취급을 해버리면 애는 굉장히 오해합니다.
네. 음.
오해.
음.
무시하세요라는 건 너무나 사람에 따라서 이 의미를 다 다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육아 상황에서 무시하세요는 전 지웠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아, 어디 있지? 아, 여기 있었는데.
한솔이 왜 그래?
여기 끼워놓은 거. 여기 이렇게 끼워놓은 거 없어. 어디 갔지?
아이고, 그거 네가 아끼던 건데. 저번에도 그거 잃어버려가지고 소파 밑에서 겨우 찾았잖아. 그거 말하는 거야?
응, 그거.
어디 갔을까? 엄마랑 같이 한번 찾아볼까? 어디 있을까? 소파 밑에 또 들어갔나?
응.
이런, 없네.
이거 없어져.
안 보인다, 한솔아.
잃어버렸나 봐. 없어졌나 봐.
좀 아쉽긴 한데, 근데 원래 블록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거니까 한번 만들어 볼까? 너 잘 만들잖아.
아, 아니야. 그거 없으면 절대 안 돼.
아, 다른 블록 세트에 비슷한 게 있었던 것 같아. 그걸로 한번 끼워볼까?
아, 아니야. 그거 있어야 된다고. 나 이제 이거 안 갖고 놀 거야. 갖다 버릴 거야.
에이, 속상할 수 있지. 그래도 하나 배웠네. 이렇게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다음부터는 갖고 놀고 나면 상자에 잘 넣어두는 게 좋겠다, 그치?
엄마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조용히 하라고.
속상할 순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새 거를 다시 살 순 없어. 그렇게 해줄 순 없는 거야.
아, 엄마 미워.
엄마가 너를 사랑해서 그러는 거야. 사랑한다고 해서 네가 원하는 걸 다 들어줄 순 없어. 엄마가 들어줄 수 있는 건 들어줄 거고, 들어주면 안 되는 건 안 들어줘야 엄마가 너를 잘 키우는 거거든. 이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많이 속상하겠지만 우리 블럭 하나 없이도 다르게 잘 놀 수 있는 방법 한번 생각해보자. 알겠지?
<laughs> 나를 사랑해서라고 하는데 거기서 어떤 말을 더 할 수가 있겠어요.
<laughs> 네. 네.
아이들도.
그렇군요, 엄마. 이것만 기대 안 하시면 돼요.
아,
애가 좀 알아들어도 좀 시무룩하죠.
네.
네, 근데 뭐 그럴 수 있죠.
음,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어떤 얘기를 들었다고 금방 아, 예?
네.
이렇게 되진 않거든요.
네.
다만 엄마의 그 내용, 의도, 엄마의 마음은 잘 전달됐을 거라고 봐요.
음. 네. 음.
굉장히 잘하셨어요, 엄마.
음.
네.
감정을 먼저 앞세우는 것보다 이렇게 반응을 그거 없으면 어떡하라고, 그럼 뭐 어떻게 새로 사오라는 거야 뭐야 뭐 이렇게 서로 말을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저렇게 그냥 다른 방법이 있다라는 걸 아주 따뜻한 말로 격려와 함께 해주는 게 아이한테 진짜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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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또 이렇게 과잉 반응하지 마세요라는 주제로 또 여러 가지 영상을 이렇게 봤는데요.
네.
아이가 점점 커감에 따라서 아이와 대화를 할 수 있는 기-, 시간도 점점 더 길어지고 주제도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요, 육아를 하는 과정에서는요, 이 사랑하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약자인 이 아이가 나의 가장 약한 부분을 기가 막히게 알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걸 탁 찔러요.
또 어떨 때 되게 아파요.
그래서 발끈하게 되는군요.
네, 그래서 발끈하는 거고 그래서 과잉 반응을 하는 거예요.
음. 일단 아이를 양육하는 내가 어떤 상태인지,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네요.
네, 우리 이천이십사 년은요, 우리 진짜 어른의 역할을 해봅시다.
네. 네.
어른.
아이가 자라는 만큼 나 자신도 이제 어른이 되어가고 있으니까 그 과정이 어떤 게 필요한 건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이천이십사 년 우리 또기 여러분 똑똑하게.
네. 네. 네, 똑부러지게!
네, 그리고 오뚜기처럼 씩씩하게.
씩씩하게 생활하세요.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이힐리베디히 내 알라도 주때무 아이시테루 워 아이니 네, 사랑합니다.
이힐리베디히. 주, 주, 주때무. 네. 네, 워 아이니. 네.